클래시컬 리뷰 이천이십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차세대 전투기 이천이십오 오닉스 아레어퍼, 아닉스 아레이퍼 전투기를 소개합니다. 이 전투기는 하늘을 지배하기 위해 설계된 최첨단 항공기술의 결정체로 미래 전장에서의 민첩성과 파괴력을 모두 갖춘 걸작입니다. 첫인상부터 오닉스 아레어퍼는 대담하고 미래적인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기체는 첨단 탄소 티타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도 극도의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고속 기동과 급격한 방향 전환 시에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 스텔스 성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무광 블랙 코팅은 레이더 흡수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다양한 탐지 시스템에서 시야를 피할 수 있게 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파일럿 중심으로 설계되어 고압 상황에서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스마트 글래스 캐노피는 증강현실을 통해 실시간 데이터를 시야에 직접 표시해줍니다. 완전 디지털 비행 제어 시스템은 AI 기반의 타겟팅과 전술 지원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 탁월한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제스처 기반 명령과 음성 제어를 통해 파일럿은 눈을 떼지 않고도 완벽한 통제가 가능합니다. 좌석은 지포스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되는 적응형 서포트 시스템으로 장시간 임무 수행 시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성능 면에서 오닉스 아레어퍼는 플라즈마 터빈 하이브리드 엔진 두 개를 장착하고 있으며 최대 마하 삼 점 이의 속도와 함께 확장형 추력 벡터링 시스템으로 초고속 기동이 가능합니다. 작전 반경은 천육백 킬로미터 이상이며 공중급유도 지원되어 전 지구적 작전이 가능합니다. 무장 시스템은 하이퍼소닉 미사일, 레이저 유도 무기, 지향성 에너지 무기 등 차세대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내부 무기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스텔스 드론 포드를 통해 다수의 마이크로 드론을 투입하고 제어할 수 있어 정찰, 전파 방해 또는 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닉스 아레어퍼는 노바링크, 노벌릭, 전장 통신 시스템을 활용하여 위성, 지상 부대, 타 항공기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이 통합 정보 시스템은 임무 유연성과 전체 전장의 상황 인지를 가능하게 합니다. 정찰, 공중 우세, 전술 타격까지 모두 아우르는 이천이십오 오닉스 아레어퍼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미래 항공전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파워, 기술, 지능형 시스템이 결합된 진정한 하늘 위의 지휘소라 할 수 있습니다. 최첨단 항공기술과 미래형 무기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 클래시컬 리뷰 이천이십오 채널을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을 확인해보세요.